저는 풍요로운 절약 생활을 실천하고 있는 8개월차 신혼부부 세대 쏘마치라이프입니다. 오늘은 주말을 맞아 부르주아 데이트를 하기로 했어요. 부르주아처럼 여유롭게 카페에 가서 커피 한잔 하며 비싼 디저트도 사 먹을 거고, 그 다음엔 영화관에 가서 팝콘 끼고 영화도 보고, 영화가 끝나고 나서는 맛있는 저녁을 사 먹을 거예요.
오빠 쿠폰 얼마 있어?
나 좀 있어.
나는 그거 있어.
뭐?
그거. 아예 쿠폰.
물론 생일날 선물 받은 기프티콘을 이용해서요.
근데 그거 쓰려면은 케이크 같은 것도 먹어야 돼. 돈이 많이 들어.
영화를 보기 전에 카페에 가서 개인 업무를 보기로 했어요.
진짜 도라에몽 가방이네 진짜.
주말에는 거의 유튜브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다 보니 어딜 가든 노트북과 아이패드를 들고 다니는 편이라 저는 항상 큰 백팩을 메고 외출을 하는데요.
너 거?
거기에 손톱깎이며 선크림이며 핸드크림, 카메라
문 좀 열어놓고 갈까?
응.
거치대, 모기 기피제, 손수건, 향수 등등 한 번씩 찾게 되는 아이템들까지 바리바리 싸가지고 다니는 스타일이라 항상 도라에몽 같은 가방을 등에 업고 다닌답니다.
아, 나 진짜 좋다 오늘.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시기의 계절은 날씨가 참 좋은 것
가을
응.
같아요.
지금 됐어.
오늘은 부르주아 데이트를 하는
파란 하늘.
응.
날이지만 절약부부의 스타일에 맞게 뚜벅이로 다니기로 했어요. 스타벅스 매장이 10분 거리에 있어서 걸어서 금방 카페에 도착했어요.
내 걸로 먹을 거야?
응.
뭐 먹을지 골라야 돼.
아이스 아메리카노. 벤티.
얼마인지 보자.
왜 굳이 스타벅스에 왔냐면 부르주아처럼 스타벅스 메뉴를 펑펑 주문할 수 있는 기프티콘이 남아있기 때문인데요.
14,500원. 나도 먹을래, 이거.
그 중에 가장 가격이 비싼 쿠폰을 골랐어요.
이거 먹을까?
간지나게 어플을 써서 주문을 하는 듯 보이지만 사실 쿠폰 가격에 최대한 맞게 메뉴를 주문하고 싶어서 이렇게 어플을 쓸 때가 많아요. 주문을 매장에서 직접 하면 가격을 계산해 보느라 주문받아주는 직원분을 오래 기다리게 하기도 하고 뒤에 줄 서 있는 다른 손님들 눈치도 보여서 원하는 가격도 못 맞추고 먹고 싶었던 메뉴도 못 시켜 먹을 때가 있었는데 어플로 주문을 하니까 그런 문제가 다 해결되더라고요. 아아 벤티 사이즈 2잔과 스벅의 대표 디저트 메뉴인 생크림 카스테라를 주문했어요. 풍족하고 맛있는 브런치를 즐기면서 남편은 책을 읽고 저는 유튜브 편집을 하고 저녁이 되기 전까지 여유로운 시간을 즐겼어요.
이제 무슨 영화 볼 거야?
선택.
저녁에는 영화관에 가서 영화를 볼 예정이에요. 코로나 영향도 있었지만 원래도 극장 데이트는 별로 선호하지 않은 편이어서 정말 오랜만에 영화관에 가는 건데요. 마침 재밌다고 입소문이 돌고 있는 헌트라는 영화가 상영 중에 있어서 고민할 거 없이 빠르게 영화를 선택하고 근처 어디에 극장이 있는지, 상영 시작 시간은 몇 시인지, 좌석은 얼마나 남아있는지 알아봤어요. 예전에는 영화 티켓이 이렇게 비싸지 않았었는데 그동안 물가가 많이 올랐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거의 3만 원 요즘에 두 명 하면 3만 원 나오는데?
아, 진짜. 맞아, 비싸졌어.
엄청 비싸네.
영화 시작 시간까지 10분 정도 남았는데 영화관까지 걸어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10여 분이라고 뜨더라고요.
빨리 와, 빨리. 오빠 한 걸음에 나 두 걸음 같아.
나 지금 되게 크게 걷고 있어. 빨리 가려고.
나도인데?
<laughs> 우리 왜 생각 뭐
서둘러 가면 영화 시작 시간보다 일찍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아, 맞다.
맛이 기억이 안 나.
빠른 보폭으로 영화관을 향해 걸었어요.
그냥 그랬어.
생각보다 빨리 영화관에 도착했어요.
어우, 바로네? 탈걸?
영화 티켓은 남편이 생일 선물로 받은 기프티콘으로 살
그래.
이거?
예정이에요.
그런 거 같은데?
오, 됐다.
카페도 가고 영화도 보러 왔지만 아직까지 지출한 돈은 0원, 무지출을 달성하고 있어요.
아, 고객님, 저희 매점은 제휴가 안 돼 있어서 스위트 콤보는 다른 점에서 사용을 따로 해주셔야 되세요.
아, 지점마다 다른 거예요?
네, 저희가 매점이 제외가 되어 있어요. 얘는 사용이 가능하신데 매점 얘만 이렇게 따로 이걸로 사용하셔도 되고, 네네.
아, 알겠습니다.
여기서 못 쓴다는 거지?
여기서 못 산대.
화장.
티켓 2매에 팝콘 세트까지 먹을 수 있는 쿠폰이었지만 저희가 방문한 이 영화관에서는 팝콘 세트 이용이
이걸 따로 먹으라고?
뭐라고?
불가능하다고 하네요.
그것만 따로 먹으러 갈 일이 있나?
아쉽지만 팝콘은 다음에 따로 사기로 했어요. 깜깜한 극장 안으로 입장하면 몸 안까지 꿍꿍 울리는 듯한 웅장한 스피커 소리와 함께 길을 표시해주는 불빛에 의존해서 예매한 좌석 번호를 찾아가는 이 느낌, 다들 뭔지 아시나요?
F 뭐야?
덕분에 정말 오랜만에 영화관에서만 느낄 수 있는 설렘 비슷한 이 기분을 느껴보네요.
재밌었어?
어. 반전에 반전이 있는데?
영화를 다 보고 나왔어요.
재밌었어?
응.
오랜만에 극장에서 보는 영화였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얼굴 왜 이렇게 빨개?
근데 극장에 사람 진짜 없다.
재밌어서 잘 봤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니까. 밖에서 뭐 먹고 가고 싶다. 배고프다.
밖에서?
배고프다. 배고프다. 좀 내가 조금 지원해줄 수 있는데. 배고프다.
배고프다. 내가 좀 지원해줄 수 있어.
<laughs>
약간.
약간이래.
국밥 같은 거 안 먹고 싶어?
응.
안 먹고 싶다고?
응.
그럼 뭐 먹고 싶어?
배가 안 고픈데?
왜 배가 안 고파? 너 아까 밥 안 먹었잖아, 많이.
영화를 보기 전에 커피랑 디저트를 먹어서인지 배가 많이 고프지 않아서 저녁은 어떻게 해야 할까
영화 잘 봤다 그래도.
응.
고민했는데
여기 할매 순댓국 있네.
아, 뭐?
다른 데 갈래?
아니, 오빠 마음대로.
좀 더 걸어보자.
그래.
남편은 또 국밥이 땡기는지 외식을 하고 싶다고 애교를 부렸어요.
독특하다.
오늘은 왠지 외식을 하기엔 유난히 돈이 더 아까운 기분이 들어서 저녁은 집에서 간단히 해결했으면 하는데
뭐 먹고 싶어? 순댓국 먹을 거면 요거 먹고 아니면 다른 데 가야지.
남편은 국밥 생각뿐인 것 같아요.
<laughs> 뭐 먹고 싶냐고. 한 마리도 맛있겠다.
닭 한 마리 해 먹을까?
해 먹자고? 아, 오래 걸리잖아. <laughs> 저런 데서 사 먹으면
닭 한 마리를 집에서 요리해 먹자고 살짝 유도해봤지만 당장 배가 고픈
저기서 사 먹으면 2만 원 나오지.
한 마리에?
남편은 오래 걸리는 건 기다리기 힘들다고 해서
그럼.
그렇게 많이 나와?
결국 다시 국밥으로 돌아왔어요.
나오지. 그러면 오빠 먹고 싶은가 먹자.
그러면 국밥.
국밥집에서 먹을 거야?
그럼 어떡해?
나는 그냥 그렇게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서. 난 그냥 집에 있는 걸로 알아서 먹을게.
그럼 뭐 밖에서 먹자는 얘기 왜 했어?
오빠 먹으라고.
나 혼자 먹을 거면 내가 뭐하러 먹냐? 너랑 먹으려고 먹는 거지.
그냥 먹어.
싫어. 그럼 나도 집에 있는 걸로 먹을래.
싫어. 오빠 양은 없어. 오빠는 사 먹어. 나는 그 배가 아니라니까 지금. 막 들어가는 그 배가 아닌데 돈 아깝잖아. 오빠만 먹으면 되지.
아니면 국밥을 집으로 싸가도 되고.
근데 밖에서 먹고 싶다며.
굳이 밖에서 안 먹어도 돼. 집에서 먹어도 돼. 그럼 국밥을 싸가자. 나는 국밥 먹고 집에서 너는 집에 있는 거 먹어.
응.
사실 제 마음은 돈을 아끼고 싶지만 저는 대충 아무거나 먹어도
여기도 괜찮을 것 같아.
어디?
남편은 남편 좋아하는 국밥을 먹게 해주고 싶은 건데 남편도 저도 의견이 자꾸 어긋나는 상황에 제 마음을 몰라주는 남편이 조금 답답하기도 하고 별거 아닌 일에 툴툴대는 제 모습에 남편도 조금 짜증이 난 것 같아요.
아, 순댓국 있네. 물어봐봐.
이건가?
응.
그래도 서로 잘 얘기해서 저녁은 집에서 먹되 남편은 국밥을 포장해 가기로 했어요.
양말 씻어 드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소주도 한잔 하고 싶다고 해서 들어오는 길에 마트에서 소주 2병을 사왔어요. 순댓국은 남편 혼자 먹는 거기에 남편 개인 돈으로
아, 고기 맛있네.
부드러워?
난 부럽지 않은데.
결제했고 소주는 같이 먹는 거라서 공용 지출로 결제를 했어요.
씹는 느낌이 있어서.
제 저녁 식사로는 간장 달걀밥을 만들어 먹었는데요.
국물이 막 진하거나 해서 뭔가 깊은 느낌?
저는 오늘 개인 지출에서도 공용 지출에서도
그 집이 맛집이야. 그치? 그 아줌마야.
그 옆집이 확실히 맛집인 것 같아.
단돈 10원 한 푼 쓰지 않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동안 풍요로운 부르주아 데이트를 누릴 수 있었어요.
그 돌아다니는 아저씨들도 다 먹어봤는데 여기가 제일 맛있다.
국물이 달라, 확실히.
그리고 또 한 번 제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이 들었어요.
아, 비법도 왜?
얼른 부자가 돼서 이렇게 고마운 분들과 함께 편안하고 좋은 시간과 추억을 가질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드는 하루였습니다.